서로 뺏고 싶은 게 있다면 서로에게.
어... 서로에게 뺏고 싶은 거?
네.
저는 형의 그 능력을 뺏고 싶죠.
아, 저도 그건 마찬가지죠.
당연히. <laughs>
저도 일단 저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하민이의 능력 중에서도 일단은 그 춤이, 춤 당연히 무조건 일 순위로는 춤.
네. 음.
춤을 정말 뺏고 싶습니다. 또 춤을 여러분들에게 늘 말했었잖아요, 전에. 전 춤을 자신이 없다고.
네.
사실 춤을 잘 못 추기 때문에 이, 이 친구가 저희 또 춤 담당이기 때문에 이제 알려주는데 호랑이 선생님이에요.
음. 네. 네.
호랑이 선생님.
저요?
맨날 막 형들한테 빠따 친다 하고.
아니에요. 그건 노아 형만. 네.
<laughs> 어, 무서워요. 되게 그러니까 되게 예민하게 가르치기 때문에 하민이가 또 방송에서 모습이랑 다른 또 그런 카리스마 있는 모습이 또 있어요.
네. 아니에요.
춤출 때.
근데 형은 뭔가 제가 좀, 좀 그래도 부드럽게 하는 약간 형은 약간 빠따 코코넛처럼 부드럽게.
네. 어. 어. 아, 그래? 어, 나는 왜 부드럽, 나는 왜 부드럽게 나한테?
형은 열심히 하시잖아요. 땀 엄청 흘리면서.
아, 어, 그, 그, 그래서 약간 좀 기특해 보여서?
그래서 네. 그런 사람 제일 이뻐해요.
어, 춤도 열심히는 하고 있어요, 부모님.
예, 예.
네, 열심히 잘 할게요.
네.
그렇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제 옆에서 도와줄게요.
오케이.
<laughs> 제가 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왼발 나가면서 다운.
네. 아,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왼발 나가면서 다운.
다운. 다운에서 up. 오케이. 거의 다 왔어요.
에?
쿵.
무슨 소리 거의 다. <laughs> 어.
시작.
더워.
One. 더워 더워.
오케이, 오케이. 아, 덥다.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더워. 눈물 나. 열나.
좋아요. 거의 다 왔어요.
오, 오케이, 오케이. 눈 맨날 다 왔다.
<laughs> 거의 다 왔어요.
<laughs> 뭐 저번에 세븐 챌린지 연습 배울 때도 다운했는데 다 왔다고 세븐 챌린지 알려주실 때도 다운 알려주시고 다 왔다고.
목적지에 가까워졌어요. <laughs> 샐러드 챌린지가 뭐야? 아, 네. 네네네. <laughs> 다 왔어요.
<laughs> 네. <laughs> 맨날 이래.
<laughs> 자, 이런 느낌으로.
다 왔어요. 은호 형 지금까지 백 점이에요.
<laughs> 자, 지금까지 이백 점이에요.
<laughs>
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처음부터.
좋아요.
쪽. 어, 은호 형 어제 나한테 로버 배웠잖아요.
아.
로버요?
네. 아니 갑자기 은호 형이 하민아 나 근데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봤는데 나 진짜 춤 열심히 한번 배워보고 싶어 이러면서
네.
근데
로버가 원래 어떤 춤이었지 하면서 <laughs> 이거야? 이거야? 막 이랬는데 알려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거 이거 맞잖아요.
뭐야? 아, 아, 아.
아.
오.
오!
오.
뭐야?
어. 어제 조금 과외를 좀 했습니다.
네.
맞잖아요. 네, 좀 기대해 주세요.
와. 야.
아.
각자.
뭐냐?
아우! 에이!
어, 잘한다.
에이!
아, 뭐야, 뭐야.
에이!
아니 근데 나 요즘, 요즘에 안무 연습할 때 진짜 웃긴 게 은호 형이 약간 많이 오랜 시간 동안 연습하다 보면은 과부하가 와,
다릅니다. 네.
네.
오셔가지고 오른손 왼손을 굉장히 헷갈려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한 삼 초 전에 말했는데 분명히 자 이제 오른손 갈게요.
네. 네.
자, 오, 육, 어 잠깐만 잠깐만 하민아.
네, 네.
어, 뭐 왼손? <laughs> 오른손에서 어 방금 오른손이라고 했는데 오른손 밥 먹는 손 무슨 손? <laughs> 오른손.
근데 아니 하민이가 그 연습할 때 힘들어가지고 발음을 좀 흘려서 말해요. 그래서 잘 안 들려가지고 그런 거.
아 그런 거예요?
네, 제가 뭐 헷갈리는 게 아니고 발음 잘 안 들려가지고.
네. 그리고 연습 끝나서 하민아 너 너가 친절하게 가르쳐줘서 <laughs> 너무 재밌었어. <laughs> 너무 귀여웠어요.
근데 고마웠어 진짜로.
정확히 여러분 녹음할 때와 우리 안무 연습할 때
네.
네.
둘이 정확히 다릅니다. <laughs> 완전 갈려요.
근데
진짜.
네.
요즘에는 저 좀 그래도 좀 자신감 있게.
저는 되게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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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니,
sweet하게 하는 편. 저는 되게 sweet하게 하잖아요 녹음할
네.
아 원래
때.
아니,
sweet하신
네,
아니
분이시잖아요.
네, 네,
은호도 많이 늘었고 어, 이게 저희가 약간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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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렇게 계속 예,
맞아, 맞아.
네.
능력치를 가져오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누나?
저 자신감 뿜뿜이잖아요. 누구 덕분에.
오, 아, 또 왜 그래 부끄럽게.
아! 재밌다.
아니 우리 하민이가 인사하기 전에 한마디 또 오르막길을 불렀으니까 한마디 하자면, 이제 하민이가 그때 녹음할 때 어, 너무 잘했어요.
네.
일단 저는 이 우리 하민이가 그 방송에서 너를 만나 잠깐 부른 적이 있잖아요.
아, 너를 만나.
네, 그거 들었을 때부터 아, 이거는 하민이가 노래하면 엄청 잘하겠다.
오,
왜냐면 일단 톤이 잡혀 있어요, 일단.
프로듀서의 마음으로 보셨군요.
그렇죠. 딱 척 하면은 척.
오, 척척 박사.
그렇죠. 그래서 톤이 일단 너무 너무 좋길래 얘 노래를 시켜야 되겠다 했는데 또 가사가 오르막길이 우리 하민이가 생각이 또 너무 나서 그래서 저도 추천을 했고 하민이도 너무 좋아하고 잘 불러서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 났어요.
그리고 또 완벽하게 소화해준 우리 막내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더 열심히 해서 더 실력 늘은 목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귀엽다. 오케이, 그렇겠습니다.
형한테도 감사합니다. 멤버들도 감사합니다.
아, 나도 감사합니다.
네,
잘 불러줘서 감사합니다.
보컬 라인 유하민입니다.
음.
아, 나도 언젠간 무대에 서는 날이 올까 하면서 맨날 그 상상만 하면서 연습했을 때가 좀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난 <clears throat> 너 거 그, 들으니까 그때 생각난다. 기다릴게 그 녹음할 때 녹음실에서 음. 너가 그때 처음으로 나한테 막 그 그날 그 전날에 너 목이 안 좋았었잖아.
음, 맞아요.
그래서 그때 막 병, 병원 갔다 왔잖아.
네.
그 아픈 와중에 이제 막 밖에서 잠깐 나와달라고 나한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디테일하게 봐달라고 했, 했을 때 계속 열심히 하는 거 보고 나는 와 진짜 대박이다 이런 생각 그때 갑자기 떠올랐어.
음. 어, 그때 잘 봐주셔가지고 지금의
아 뭔가 그때 어, 처음 앨범 준비할 때가 떠오르네.
음.
어, 랩도 너무 잘했어요.
네. 아니
랩을
예.
랩 제스처도 진짜 멋있었어요.
네.
진짜 진짜
네.
아, 그래?
잘했어.
네.
또 이거 또 발음 같은 거 은호 형이 디렉
아이,
네.
봐주셔가지고 또
아이 또 왜 너가 괜히 잘했지.
아 너무 멋있어요 진짜.
네.
아, 진짜 찢었어.
네. 그랬고 그 Boyfriend 녹음하는 그 과정을 좀 에피소드로 풀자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은호 형이 녹음을 또 받아주셨어요.
아.
또 감사하게도. 왜냐하면 또 이런 팝송, 이런 영어가 많이 들어가는 곡은 아무래도 또 은호 형이 발음도 그렇고 그런 topline의 그 멜로디 메이킹도 그렇고 이런 게 좀 많이 타고나셨다 보니까 또 제가 부탁을 했죠. Boyfriend 한번 그 하면. 근데 너무 흔쾌, 흔쾌히 어? 가자? Boyfriend 가자? 하면서 그 은호 형이랑 같이 이렇게 작업했는데 어 막 그 원래의 애드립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이제 비버 선배님께서 너무 좀 어렵잖아요. 뭔가 아, 막 이런 꺾, 꺾기 이런 것들. 그래서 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하면은 아 오케이 잠시만 하고 저한테 한 시안을 세 개 정도 즉석에서 이제 프리스타일로 만들어요. 이렇게 예, 예 이런 것도 막 어, 어, 막 어, 에, 막 이런 식으로 막 하는데 어 뭐가 좋을 것 같아? 근데 어 이거 좋은데요? 하면서 어 이게 하민이 너한테 잘 맞는 것 같아. 그래서 그걸로 막 이렇게 수정하면서 녹음해보고 또 뭐 하고 어 딱 나왔다 나왔다. 아 정말 신기해요. 뭔가 뭐 여기서부터 여기 부르는데 딱 이 한 단어 한 단어만 마음에 들면은 어 방금 뭐 if랑 방금 you 부분 좋았거든. 이거 살리고 나머지 펀치해보자. 막 이런 식으로 엄청 프로답게 이렇게 해드리더라고요. 네, 정말 프로다운데 헤드셋은 게이밍 헤드셋이고 그래서 좀 아이러니했지만 어, 확실히 본업할 때 정말 섹시한 형이구나 라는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우리 은호 형 같은 경우에서는 어, 제가 감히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럴 수도 있지만 좀 천재에 가까운 것 같아요. 물론 당연히 노력을 많이 했겠죠. 몇 년간, 수년간 노력을 많이 해서 이게 즉석으로 나온 걸 수도 있는데 그냥 얼핏 봤을 때 뭔가 정말 컴퓨터처럼 기계처럼 버튼 하나 누르면 이게 바로바로 나오는 게 되게 신기해요.
네.
I fight for peace, never losing this place. 거침 따윈 전혀 보이지 않지.
My prime series, new chapter, let's get it. Don't slow down, Never repeat it.
후후.
Don't stop for life. Give me, give me that. Oh, we rock.
The question is where you went now, take it easy now.
Now, easy now.
어차피 정해진 답은 없으니 keep it up, rock, rock.
자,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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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네.
자, 야, 마법이 지금 갑자기 네네, 예, 마법이 갑자기 걸려가지고
아, 아, 우리 은호 씨가 아직 정신을 네, 못 차려가지고. <laughs>
네.
그렇게 되면 안 팔립니다.
음.
어.
그리고 온도가 낮아져요.
죄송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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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이제 또
안 되죠, 안 되죠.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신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네.
네.
없는 걸 있다고 하거나.
네.
오, 오, 아날로그 게임 좋았습니다.
어. <laughs> 콧물 닦고. <laughs>
콧물.
슬픈 그 후로 난 멀리서 이렇게 기다려왔죠. 언젠가는 내 헛된 꿈이 오기로.
한 번 더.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 벤츠 헤드라이트. 네모네모 네모네모 사인. 비트 벤츠 헤드라이트.
마지막 일곱 번째 항목입니다.
네.
일곱 번째는 없긴 하지만 일곱 번째 오늘만 있다.
<laughs> 잠시만요. 어, 어.
아니 그거 일곱 번째 여름은 그거 한 거야.
아, 일곱 번째 여름은 어, 내가 못 봐줘서 미안해 항상. <laughs> 내가 항상 그 순발력이 내도 괜찮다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쉽지 않네요.
은어를 공부를 안. 그럼 나는 먹 시킨 직후 홀에서 먹는 치킨으로 할게.
아, 그거 못 이긴다.
야, 그 비어킹 가서 최근에 아 거기 치킨 되게 맛있더라.
음.
네. <laughs> 거기 치킨 되게 맛있어. 자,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laughs>
넘어가자.
그래 하민아, 카톡으로 내가 그때 미안하다 했는데 방송에서 그때 전화로 허물 벗었다고 하면 어떡하냐?
어쩌라고요?
<laughs> 아 매워졌네. 아 매워졌어.
맵다, 맵다.
야, 춤도 한번 추자. 오케이, 춤 한번 추자.
춤을 배웠는데 춤을 안 추는 건 좀 그러지.
가운데는 아니고 춤.
아, 그죠.
아, 아, 한 명씩 다 줬잖아.
아 왜 가운데?
<laughs> 아니, 초등학생이야?
아이.
가자.
찡찡대지 마! 아, 이거 진짜 모르겠네.
와.
불매운동?
그럼 너, 아, 삼 번이라니까 무조건이라니까.
근데 그러기에는 이건 아니잖아. 그래요?
일 번이라니까.
이거는.
아니잖아!
아, 일 번이라니까.
어, 어, 아, 미안,
아유, 정말.
아니잖아!
미안해.
일 번이라니까.
육십 점.
미안해. 당당다라랑 당당당다랑당다라랑 당당당당당당다라랑.
어. 요.
<laughs> 야, 야, 음, 다시 해봐.
냐. 냐. <laughs>
야, 야.
냐. 알아, 알아. 저 선지 먹어요.
진짜?
선지 먹을 줄 알아?
어, 형 못 먹잖아요.
아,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돼. 먹는 사람들이.
아, 오. 발언? 비하 발언?
어, 지금 드시는 분이 많을 텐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왜 우리 왜
어?
지금 이해가 안 된다고 하면은,
논란,
논란, 논란의 여지? 화제의 중심?
지금 이해를 할 수가 없다고 하면은,
왜, 왜
화제의 중심?
지금 이해가 안 된다고 하면은 우리
논란을 만들어요?
이해가 안 간다고요?
지금 계속 이해가 안 간다고 그러네. 표정이.
같은
난 형이 이해가
지금
멤버끼리 왜
안 가는데?
저 계속 이해가 안 난 거래.
그래요? 오케이.
논란의 중심.
나, 나, 나 일단 설명할,
드시는 분이 진짜 많은데 요
화제의, 화제의 물음표.
내가, 그러니까, 나 일단 내가
앞에 시장만 가도
비하 발언.
설명할 기회 좀 줘봐요.
아, 오케이.
손형에게 드릴게요.
발언권 십 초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좀만 더 줘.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오케이. 이게 왜 그러냐면, <laughs> 자, 점프 한번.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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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피니시, 피니시 기술로 <laughs> 잡아서, 잡아서 상어한테 데리고 간다.
야, 제대로 꽂혔는데?
생선을 꺼내 먹든지 은호 형을 꺼내 먹든지 알아서 골라 드시는 오마카세.
오마카.
와.
자, 청기를 올리지 말고 내리지도 말고 갑자기 올렸다가 백기를 또 올려.
형 안 들려.
아니, 형도 모르겠죠. 아니, 이거 본인도 몰라.
아니, 무지성으로 하는 거잖아.
아니,
아니, 청기 백기도 몰라, 본인 생일도 몰라.
아니,
논란의 중심, 화제의 물음표, 생선을 꺼내 먹던지 은호 형을 꺼내 먹던지.
어, 뭔, <laughs> 나는 왜 나와? 나도 들어줄게.
아, 오케이.
뭐 할래?
저 윈도우, 아, 윈도, 위도, 위도, 위도.
야, 윈도우 아니야, 위도우.
음, 바로 컷! 음, 바로 컷!
네, 많이 했네요.
그렇게 했는데
많은 걸.
하민이 바로 컷.
그거 아니에요.
앙. 어떻게 하는 거야?
바로 컷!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그게 뭐야?
이거, 이거 맞으면 바로 다운이야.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당긴 다음에 음, 바로 컷!
바로 바로 컷.
그렇지.
좋아 보여 갑자기?
오케이.
오, 옆에서 둥둥둥둥 두둥.
어, 뭐야 뭐야 이거.
오케이.
이게 이게 뭐야?
<laughs> 두둥.
아, 이런 걸 했었어.
이거
아, 방금 방금 했잖아.
어, 그러니까
공공칠 빵 으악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laughs> 으악 아니
있다가
공공칠 빵.
이거 이거 공공칠 빵 으악 <laughs> 이거 아니냐고.
이렇게 하는데?
다시 한 번만 볼게요.
아, 공공칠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저런 게 있었구나.
네, 그런 게 있었네요.
자, 갑니다.
아닐걸 잘 알아.
공공칠 빵 으악! 공공 더 있으면은 팔공공 팔백.
공공 으악!
영원히 사랑해. 아, 이거 처음 들어본다.
보여주시면 안 돼요, 실물로?
아, 이게
알아 공공칠 빵 으악!
기합도 이게 아무렇게나 그냥 플라이 플라이 이렇게 해도 상관없나요?
네. 플라이 플라이요? 뭐 가능은 하죠. 네, 이거 뭐 누구 허락 맡을 필요는 없으니까.
오케이.
아, 은호 형.
짜장면!
어, 지금 아까 상체에 다 들어간 거 같다. 한번 천천히. 더 천천히.
알겠습니다. 네.
짜장! 오케이. 한 번에 보내면 안 돼. 고통을 줘야 돼.
아, 그럴라고?
네.
아, 아픔을
바로
제 아픔을 느끼게 해줘야지.
바로
나는 무조건 한 방이야. 바로 짜장!
오. 오케이.
빵!
짜장.
짜장이요?
기합 소리는 아무거나 원하는 걸로 하, 하는 거라고 그때
아, 짜장이요?
아,
알려주셨잖아요.
짜장 좋은데요?
기합 소리는 전 짜장이에요.
아.
짜장!
오.
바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 좋은데요, 짜장?
네.
짜, 짜장킥이네요, 그러면.
좋습니다. 좋습니다.
짜장킥.
네.
자, 하민 씨는 저한테 뭐라고 하셨죠?
짜장!
오. <laughs> 이유를 말해주세요. <laughs> 자, 이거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또 저희 사부님이신데 지금 표정이 되게 또 좋으신데.
네. 이유 뭐 뭐 있을까요?
네.
그냥 짜장!
오, 짜장!
네, 은호 형 이거 하면 되게 좋아요. 좋아해요.
짜장! 이렇게 <laughs> 약간 좀 짜장!
짜장!
앙 있어야 돼요.
아, 약간 간짜장 느낌으로.
짜장! 이런 느낌으로.
아, 좋습니다. 천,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You're the best teacher that I've ever seen.
자, 음악. 네.
Teacher. You're the best teacher that I've ever
영어 하지 마. <laughs> 영어는 못 알아들어.
네.
미안합니다.
오케이. 아, 연습 게임을 할까요, 그러면?
연습 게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Practice makes perfect.
영어 하지 마.
뭐야? 아, 나 사랑이 없다.
아, 오늘 이상해.
하민아 바다 좀 고만 가자. 언제까지 바다 갈래 이 자식아. What did you do last weekend 하민? Tell me everything please 자식아.
영어 하지 마.
마음은 착한 아이라면 Bullshit.
좋아, 아주 힙해.
우슛.
Bullshit.
부슛.
Bu, bu, bullshit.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Bullshit? 어.
아.
오.
아, 이것도 이슈가 있긴 하네요, 네.
네네.
초코슈.
뿌슈.
오케이.
하이.
하이. 아, 이거는 노아 형 버전.
뿌슈. 뿌슈.
To the spring.
양양이는 양양,
늑대 늑 댕, 아, 댕댕이는 댕댕.
우리는 사이좋은 댕냥즈.
저는 댕냥즈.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사연으로 한번.
네. 어, 어. <laughs> 아, 나 자꾸 존댓말이 나오네.
어, 아니야 아니야, 말 편하게.
이상하네 오늘. 어.
왜 왜?
어, 그니까.
형 안 안 붙여도 돼 나는.
진짜?
어, 어, 어.
<laughs> 그러면 나한테 형이라 붙여.
아, 싫어.
<laughs> 시, 싫으면 말고.
<laughs> 우리 친구잖아.
아, 그래. 근데 어 유하민 하지 마라. 유 빼고 하민 해. 해. 자꾸 나한테 유하민 유하민.
누가?
몰라. 그래. 그래.
<laughs> 나는 돈가스 한 개 줄 수 있어.
<laughs>
두 개도 줄 수 있어.
그러면 돈가스가 총 세 개예요.
네.
그 중에 하나 줄 수 있어요?
한 개 반.
한 개 반 줄 수 있다고?
응. 한 개 반 넣어 먹고.
세 개 중에 한 개 반을 준다고?
어. 나 한 개 반 먹고.
형 하루에 한 끼도 안 먹은 상황. 배고파.
괜찮아. 다른 거, 어, 다른 거 노아 형 거 뺏어 먹으면 되지.
아, 라, 라면 먹으면 되니까? 다른 게 없어. 노아 형 거 없어. 형 거밖에 없어.
나눠 먹어야지. 콩 한 쪽도 나눠 먹어야죠.
요!
어.
그룹 그룹 이름이 뭐예요?
그룹 이름이요?
네.
플레이브요.
저도 플레이브예요.
아, 예.
<laughs> 저도요. 어, 나도, 나도, 너도?
어, 형도? 나도. 나 플레이브.
<laughs> 나 플라이.
같은 멤버예요.
<laughs> 같은 멤버.
같은 멤버. 우리 같은 멤버예요.
<laughs> Nice.
내가 봤을 때 이겼어 이거. 에헤이!
Nice. Nice.
삼 대 이. 나도 나도.
Nice.
<laughs>
우리 편, 내 편이죠? <laughs> 뚝스 편 아니지?
그럼.
머리, 머리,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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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혀도.
아, 못 잡았다. 한 번 더. 잡았다.
님께 우리 영화를 보고 부르는 우리 영화.
야.
야, 이거 우리 영화들가 부르는 우리 영화.
야.
근데 네. 그거 알아요? 지금 이 순간도 우리 영화에 저기에 기록될 이 순간이에요.
아, 뭐야? 아, 당연하죠.
네.
기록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기록되죠.
되죠, 되죠.
오!
고마워.
되죠, 되죠, 되죠.
아니 이거 야, 한 번 쉬면은 아, 아이디어.
어.
한 번 쉬면은 저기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한 번만 쉬고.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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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자, 진짜!
천재! 천재야!
야, 이게 사실상.
아니 사실상 형은 천재야.
<laughs>
<laughs>
아.
바보 같아.
오케이. 후.
갈까요?
선생님 준비되셨나요?
어, 외웠어? 벌써 외웠다고?
아니 느낌만.
어, 대박. 진짜 대박이다.
오, 역시 천재야.
느낌만 느낌만.
오케이.
천재야.
자, 형, 형 춤선 한번 보고 싶어요.
유하민은 솔직히 이건 천재야.
오케이.
아, 아 미안해.
어, 괜찮아. 자, 오늘 거의 다 라이브로 들려준 막내즈.
응.
막내즈는 사랑합니다. 우리 내향형 깜구는 얼른 퇴근하고 따순물로 씻고 자자. 미안해. 혹시 기 빨렸어?
<laughs> 뭐야? <laughs> 용서해줄게.
<laughs> 그런 거 아니지?
나. 자, 서로 좀 말랑해지는 매력 포인트. 일단은 은호 형은 그냥 저 뭐 어디 앉아있거나 막 그러고 있으면 이렇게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기대고.
음. 아. 말랑 하민이도 약간 그런 포인트가 있긴 한데.
네. 예, 가끔 깨뭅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귀여워가지고.
갑자기 이제 그 말랑해지게 만드는 어 뭐야 약간 가끔가다 이제 갑자기 은호야 이러면서 이렇게 핸드폰 들고 올 때가 있어요.
아, 오늘도 그랬지 않았나?
버블 녹음, <laughs> 버블 녹음을 켜놓고 그럴 때 되게 약간 말랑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럽니까? 좋습니다.
좀 그 약간 그럴 때 되게 진짜 고양이 같습니다. 약간 와가지고 너무 이렇게 치대지는 않고 적당히 이렇게 살짝 왔다가 빠진 느낌.
어. <laughs> 너무 그렇게 치대진 않고.
그렇죠, 그런 느낌이죠, 살짝.
저는요.
네.
<laughs> 어, 아, 최근에 방송 리허설 할 때 진짜 갑자기 뜬금없이 저를 보고 이렇게 팔을 벌리더라고요.
네. 네.
안아달라고.
네. 봤어요. 제가 보고 있었어요.
너무 귀여워서 안아줬어요.
네.
근데 뭔가 행복했어요.
어.
네. 뭔가 멤버들끼리의 그런 텔레파시라고 해야 될까?
음. 어.
네, 뭔가 좋았습니다.
나도 그랬어.
그래요?
네.
저도 그 광경을 봤는데 무언이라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네. 오.
어.
네, 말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행동이나 그냥 딱 봤을 때
네. 네.
무언.
뭔가
음.
무언가가 느껴지는.
네, 네.
그냥 이렇게 하고 싶더라고요, 보니까.
음.
그냥 뭐 이유가 없었어.
무언가가 느껴진 무언이었군요.
이렇게 안고 딱 뭔가 방송 하, 시작하고 싶었어.
맞아요. 음, 이야. 네, 리즈 또 에피소드 하나 있는데.
아, 마,
네.
네.
말해주세요.
그때 녹음할 때 이제 제 파트 끝나고 이제 은호 형이 바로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막 이렇게 꺾는 부분이 그 처음 날에 안 됐어요.
네. 네. 맞아요.
그 너무 어려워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안 돼가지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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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안 되면서 이제 차 뒷자리에 이제 같이 타서 가는데 하, 너무 이렇게 이제 주눅이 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 나 왜 이렇게 못하지? 막 이러면서.
맞아요. 그때 스트레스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예, 그러다가 이제 제 손을 이렇게 딱 잡고, 아, 하민아, 진짜 너가 있어서 든든하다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아, 제가 그랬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아, 형, 나 진짜 형, 형은 진짜 음원이야 이러면서 형 진짜
어. 아.
음.
누구보다 잘하고 막 이렇게 위로하고 있었어요.
네.
그러고 있다가 계속 얘기하다가 은호 형이 갑자기 하, 근데 우리 손은 언제부터 왜 잡고 있었던 거야? <laughs> 이거 손 이제 놔도 될까?
<laughs> 뒤늦게 파악을 한 거예요.
예, 예.
어, 현실 파악. 너무 심취해 있다가
한 십 분 동안 잡고 있으니까
네.
어, 왜 근데 <laughs> 네네.
이러고 있다가 근데 이거 우리 왜 잡고 있는 거야?
네.
<laughs> 이래가지고.
다 깜짝 놀라셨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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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예준이 형 괜찮아요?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요!
안녕!
이것도 해야지, 이렇게.
좀 잡쌌어? 술 좀?
이렇게.
어? 잡쌌어?
잡쌌어?
뭐야, 뭐야?
오, 뭐야? 야, 신기한데?
아, 나 지난다.
은호 형 이렇게 해봐요. 여기서 하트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아니 여기 반만. 반 이렇게. 어, 시작.
오케이.
싹. 오, 시, 시작. 싹. 한 번 더. 싹.
하나, 둘, 셋.
요.
영원히 널 사랑할게. Yeah. Could you be my star always?
또 만나요.